안녕하세요. 시월다육 선인장입니다. 자, 오늘은 또 목요일날 목요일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새로운 아이들 또 이렇게 준비했으니까요. 멋진 아이들 구경하시고 마음에 드신 아가들 있으시면 어, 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아이 올라갑니다. 아, 일출환입니다. 요즘에 이 아이가 꽃이 피기 때문에 인기가 아주 좋습니다. 일출환. 꽃이 이렇게 예쁘게 핍니다. 지금 꽃이 어, 활짝 핀 모습이 아니고요. 약간 시들은 모습입니다. 자, 이 아이가 아, 지금 저녁 때라서 낮에, 한낮에는 활짝 폈을 때 모습은 너무 예뻤어요. 근데 지금은 살짝 다물었다 내일 아침에 다시 활짝 핍니다. 자, 일출환, 일출환입니다. 자, 이 아이 삼만 원 갑니다. 사이즈 좋고요. 실생입니다. 자, 요렇게 큰 사이즈 삼만 원 가겠습니다. 일출환이었고요. 자, 두 번째 아이 가겠습니다. 두 번째 아이, 이 아이도 너무 예쁘게 꽃이 확 폈었는데 지금 다 물었어요. 아우, 너무 예뻤었는데 다 물었네요. 자, 헤르난데지, 가시가 예쁜 헤르난데지입니다. 아, 뿌리도요 얼굴만 해요. 몸통이 어, 굵은 이 목대 어, 굵기가 이렇게 파보면은 굉장히 굵습니다. 이렇게 목대가 아주 굵은 아이예요. 이렇게 좋은 아이 삼만 원씩 가겠습니다. 자, 만 원짜리, 이만 원짜리 하고는 비교하시면 안 되고요. 꽃대 이렇게 지금 다, 다 올리기도 하고 피기도 하고요. 계속 지금 요즘에 꽃 피는 시기입니다. 이 아이가 가시 너무 예쁘죠? 자, 요런 아이 삼만 원씩 대품에 속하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큰 사이즈가 흔치 않아요. 요즘에. 이 아이는 굉장히 오래도록 묵은 아이 삼만 원씩 보내드릴게요. 헤르난데지였고요. 자, 이 아이는 어, 지금 알스토니 제가 아, 요즘에 계속 올려드렸던 아이들은 다 판매가 돼서 이 아이는 새로 들어온 아이들인데 지금 이 아이들도 이렇게 보세요. 목대가 이렇게 좋습니다. 자, 적화이고요. 자, 적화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아, 올려드렸던 그런 아이들은 제가 키워가지고 너무 착하게 올려드렸었어요. 자, 이 아이들은 지금 십만 원 가는 아이인데 구만 원씩 드리겠습니다. 몸통 좋죠? 굉장히 좋습니다. 자, 요런 아이 구만 원씩 드려볼게요. 자, 알스토니 이렇게 구만 원씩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어, 수전옥금입니다. 수전옥금 사이즈 십 센티미터, 굉장히 큰 사이즈죠. 오래도록 묵은 실생아이, 제가 키운 아이죠. 이 아이도 굉장히 사이즈 좋습니다. 이렇게 지금 십오 센티미터 분에서 요 정도 사이즈를 하고 있어요. 자, 요렇게 금 상태 최상입니다. 자, 수전옥금 굉장히 좋죠. 자, 요런 모습이에요. 자, 요런 모습입니다. 요 아이, 어, 가격이 이십오만 원은 받아야 되는 가격이에요. 실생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사이즈죠. 요 아이가 이십삼만 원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수전옥금 십 센티미터 사이즈 굉장히 좋아요. 자, 십 센티미터입니다. 딱 이렇게. 자, 요 아이. 자, 높이도 있어요. 요 정도입니다. 굉장히 큽니다. 자, 요런 아이 이십삼만 원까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프로리페라 일본 오베사입니다. 자, 요 아이도 구경 좀 잘 시켜드려 볼게요. 자, 요 아이는, 아, 일본 오베사죠. 일본 오베사입니다. 자, 엄청 멋있죠. 굉장히 멋있습니다. 자, 요렇게 큰 아이를 제가, 아, 오래도록 키운, 삼 년 이상 키운 요 아이, 물도 좋아하고요. 요 아이는 자구도 잘 달아주고 재밌습니다. 키우기가 아주 재밌어요. 자, 제가 삼 년 전에 요런 아이를, 요런 아이를 데려다가 이렇게 키웠습니다. 물 좋아해서요. 사시사철 물 좋아해요. 그래서 저는 요 아이들을 지금 판때기채에 데려다 놓고 키우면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자, 보세요. 요런 아이. 요런 아이입니다. 요 아이 삼만 원 가는 아이고요. 자, 요 아이 삼 년 키워서, 자, 많이 키웠죠. 자, 요렇게 사이즈 좋습니다. 아주. 요런 아이 이십오만 원. 분까지 이십오만 원 드립니다. 대품 사이즈로 키웠어요. 자, 지금은 도매, 도매 값도 아마 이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키운 아이라 착하게 드립니다. 자, 요 아이 이십오만 원. 이십오만 원 깨끗하니 예쁩니다. 자, 이렇게 드렸어요. 대품 사이즈. 자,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자, 요 아이는 송화입니다. 송화 선인장. 아우, 요 아이는 이렇게 이뻐서 손님들이 좋아하시죠. 만 오천 원 갑니다. 너무 이뻐요. 자, 꽃은 핑크색으로 폈다가 열매입니다. 열매가 이렇게 오래도록 꽃필 때까지 유지해 줍니다. 그래서 꽃이 져도 요, 요 모습으로도 너무 예뻐서 손님들이, 어, 좋아합니다. 자, 요렇게 만 오천 원 송화. 어, 사이즈가 좋, 좋네요. 자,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사이즈 좋은 아이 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송화. 자, 있고요. 아, 유리환 금입니다. 백금. 하, 진짜 환상이네요. 환상. 유리환 백금. 너무 멋집니다.
유리환 백금이에요. 자, 요 아이 사이즈 칠생이고요. 자, 십이 센티미터, 십, 십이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나갑니다. 자, 요 아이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예요. 십 센티미터입니다. 자, 요 아이는 원래 삼십만 원 가는 아이인데요. 조금 제가 할인을 해드리겠습니다. 조금 할인을 해서, 자, 요 아이 이십칠만 원까지 해드려 볼게요. 자, 이십칠만 원까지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다음은, 자, 요 아이. 아, 멋있지요. 멋있습니다. 자, 요 아이 누군지 아시죠? 모르셔요? <laughs> 굉장히 멋있는 아이, 제가 좋아하는 아이예요. 자, 카르메니아 철화입니다. 밍크 카르메니아 철화. 아, 이 아이는 가시가 밍크처럼 부드럽고요. 굉장히 예쁜 아이예요. 자, 고급지죠? 고급집니다. 꽃도 이렇게 지금 한 개, 두 개 피고 있네요. 꽃은 뭐 그다지 예쁘진 않아요. 몸 자체가 예쁩니다. 이 아이는. 아, 근데 이 아이를 제가 그렇게 구하고 싶었는데 이 아이 구했어요. 자, 어우, 한, 한 손으로는 움직이기 힘들 정도로 큽니다. 자, 이렇게 꽃대 하나씩 나오고 있어요. 자, 요런 아이 얼마나 멋있어요. 세상에. 자, 너무 멋있습니다. 자, 요런 아이 사이즈가 완전 대품이에요. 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이즈가 약 이십이 센티미터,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십이 센티미터. 자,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자, 카르메니아 철화입니다. 자, 요 아이 삼십만 원 갑니다. 삼십만 원. 자, 요런 아이 찾아보시기 힘들 거예요. 아무데나 없습니다. 요 아이는. 자, 카르메니아 철화. 자, 삼십만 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식물 갑자기 등장을 했네요. 데카리입니다. 데카리. 자, 아우, 수형이 너무 예뻐서 제가 자, 올려드려요. 이렇게 데카리 저 구석지에 있다가 이제 나왔어요. 데카리 찾으신 분이 계시던데 혹시 보시면 요 아이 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제가 분해 식재해 둔 아이예요. 자, 분해 식재해 둔 데카리 요 아이 삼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자, 오래 묵은 둥이에요. 굉장히 오래 묵은 아이입니다. 보세요. 자, 데카리가 원래 비싼 식물은 아닌데요. 오래 묵었고, 자, 분해 식재해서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갈게요. 자, 사이즈는요. 자, 사이즈는 자, 여기서 이렇게 이십 센티미터 정도 가까이 되네요. 자, 이렇게까지, 여기까지.
자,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요 아이 삼만 오천 원, 백하리. 자, 멋있게 자라주는 아이예요. 있고요. 알스토니 적, 적화 아까 조금 아까 소개해드렸는데 요 아이는 백화입니다. 백화. 알스토니 백화. 뿌리 짱짱하게 내려져 있는 아이고요. 이제 심은 아이 아닙니다. 여름에 심어서 지금 다, 아, 뿌리 내린 야생, 야생이에요. 자, 요 아이 알스토니 백화 십오만 원 가는 아이인데요. 십오만 원 가는 아이. 자, 사이즈 한번 볼게요. 사이즈는 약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됩니다. 근데 목대는 아주 좋아요. 자, 요런 아이. 자, 알스토니 짱짱한 아이. 요 아이 십삼만 원까지 드릴게요. 자, 십삼만 원까지 드립니다. 아, 그리고 백오백사. 백오백사. 너무 예쁘죠? 자, 요런 아이 사시고 싶어도 못 사셔요. 없어요. 백오, 백오백사가 흔치 않아요. 요 아이. 자, 요 아이 실생. 너무 예쁘네요. 요 아이 십이만 원 갑니다. 십이만 원. 자, 어제 제가 십삼만 원짜리 보여드렸죠? 자, 비교 한번 해드려 볼게요. 자, 같은 분에 이렇게 식재되어 있습니다. 똑같은 분이에요. 근데 요 아이가 제가 요 아이가 요 정도 사이즈로 데려와서 키웠습니다. 봄에 데려온 아이예요. 요 아이를 봄에 데려, 요만한 아이를 데려다가 지금 요렇게 키웠습니다. 자, 보세요. 백오백사. 그래서 요 아이는 십삼만 원, 요 아이는 십이만 원. 이렇게 이만큼 키웠기 때문에 제가 십삼만 원을 받습니다. 자, 요렇게. 자, 요 아이는 십이만 원. 실생 아이. 아주 이뻐요. 자, 요렇게 있습니다. 백오백사. 자, 그리고, 아, 요 아이는 금인데요. 남봉옥 금입니다. 백금이에요. 이렇게. 자, 요 아이는 지금 금 상태가 다 좋은데요. 어, 은사, 은사 남봉옥입니다. 자, 이렇게 문양이 금이 잘 들어있어요. 자, 이렇게 밑에서부터 금이 잘 들어있습니다. 요 아이 실생이고요. 자, 이렇게 잘 들어있는 요 아이는 칠만 원 드릴게요. 칠만 원. 흔치 않은 금입니다. 요 아이도 빨간 금, 뭐 요렇게 요런 금들은 흔해도, 자, 요 아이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키는, 자, 요 아이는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요렇게 요 아이 칠만 원. 금 상태 요 정도면 좋습니다. 은사 남봉옥 금이에요. 자, 요런 아이.
자, 실생이고요. 자, 칠만 원 갑니다. 자, 그리고 요 아이는 야생 오베사입니다. 야생 오베사. 멋있죠? 역시 야생은 뭐든 멋있는 것 같아요. 자연 그대로의 모습, 야생. 야생 오베사. 자, 요 아이는 사이즈가 그닥 크진 않은데요. 오래 묵고 야생이고 또 해서 가격이 좀 있습니다. 요 아이는 오만 오천 원 갑니다. 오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멋있죠? 멋있습니다. 자, 요 아이 오만 오천 원 야생 오베사예요. 자, 이렇게 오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멋있어요. 자, 귀한 아이입니다. 요 아이. 다른 오베사들은 제가 많이 갖고 있는데 야생은 요 아이 하나밖에 안 갖고 있어요. 야생은 요 아이 하나. 자, 이렇게 있고요. 자, 남봉, 백조, 어, 남봉옥들이에요. 백조 남봉옥들. 요 아이들은 가시가 있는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아, 회오리. 요 아이는 오리지널, 어, 남봉옥이 아니고요. 어, 그, 뭐, 뭐죠? 그거? 어, 이거보다 뭐라 그러나요? 아, 가시 있는, 잠시만요. 반야, 반야. 반야. 반야하고 남봉옥하고 교배한 아이들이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야 반, 남봉옥 반, 이런 모습이에요. 특이해요. 굉장히 특이합니다. 자, 반야 같기도 하고 남봉옥 같기도 하는 요 아이들. 자, 만 오천 원씩. 만 오천 원씩 갑니다. 세 아이 다 하시면은요, 사만 원 드릴게요. 세 아이 다 하시면 사만 원 드립니다. 다 각기 얼굴 다른 모습이고요. 예뻐요. 자, 각수도 좋은 아이들입니다. 제가, 어, 여러 아이 중에 퀄리티 좋은 아이들로 제가 선별해 왔어요. 자, 이렇게 사만 원 가겠습니다. 삼 종 세트에 사만 원 드리고요. 각 하나씩 하시면 만 오천 원 드립니다. 자, 이렇게 있고요. 은홍옥 철화 요 아이. 자, 요 아이 어, 지난번에도 올려드렸는데 아직 주인이 없으세요. 그래서 다시 한번 올려드립니다. 요 아이 오만 오천 원 가는 아이 은홍옥 철화입니다. 귀한 아이. 자, 한번 키, 키워보세요. 짱짱합니다. 자, 이렇게 있고요. 아, 이 아이들도 제가 지금 다 실생 투구들이에요. 얼마나 이뻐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자, 이 아이들 어, 세 아이 다, 세 아이 삼만 오천 원 드릴게요. 세 아이 다 삼만 오천 원 드립니다. 다 이 아이들 하나하나가 퀄리티 너무 좋은 아이들이에요. 근데 그냥 삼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삼만 오천 원. 삼 종 세트에 삼만 오천 원. 너무 이쁘잖아요. 자, 요렇게. 이 아이는 V네요. V. 자, 이 아이 이렇게 삼 종 세트에 삼만 오천 원. 하나 값으로 보내드려요. 자, 젠트너리입니다. 이 아이는 항상 인기가 좋은 아이예요. 자, 십이 센티미터 분에 지금 들어있고요. 이 아이는, 어, 금방 또, 어, 성장을 할 거예요. 제가 분갈이를 해줬기 때문에 실생이고요. 이 아이. 자, 꽃이 향기가 좋고 예쁜 이 아이. 가시도 너무 예쁩니다. 이만 원 갑니다. 이만 원 보내드려요. 젠트너리였습니다. 그리고 광산이에요. 광산입니다. 아, 되게 멋있죠? 자, 나는 광산이 요즘에 광산에 빠졌어요. 자, 요렇게 멋진 아이입니다. 목대 보세요. 자, 목대. 와, 목대가 요렇게 생겼어요. 지금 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목대가. 목대가 십 센티미터가 넘고요. 목대 보세요. 자, 요런 아이 이십오만 원 갑니다. 이십오만 원. 완전 대품이에요. 지금 화분이 이런 화분에 있어서 그렇지 분 멋진 분에, 어, 판매 안 되면 제가 분갈이 할 겁니다. 큰 분에 멋진 분에 어, 분갈이 해줄 거예요. 훨씬 더 멋진 모습으로, 어, 아마 돌변할 겁니다. 자, 요 아이 이십오만 원, 이십오만 원 갑니다. 자, 요렇게 큰 멋진 아이 광산 꽃피면 아주 멋있죠. 자, 요 아이도 소개시켜 드렸고요. 오소나 헤레이 이제 아프리카 식물인데요. 자, 요렇게 요즘에 요 아이 찾으신 분들이 많아서 제가 준비해 보았는데요. 자, 요렇게 이쁜 아이, 요렇게 이쁜 아이 사만 원, 사만 원 드릴게요. 자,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 이쁩니다. 자, 요렇게 사만 원 드려요. 오소나 헤레이 사만 원 드릴 거고요. 몬스터, 고감용 몬스터입니다. 고감용 몬스터. 아우, 이 아이도 자, 사이즈 나쁘지 않고요. 물을 조금 살짝 아까 줬어요. 자, 이 아이도 삼만 원 갑니다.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 삼만 원. 예쁘죠? 이 정도면 사이즈가 작은 사이즈 아니에요. 자, 삼만 원 다 드리겠습니다. 몬스터 있고요. 자, 또 어떤 건, 어떤 아이를 소개시켜 드릴까요? 자, 이렇게 또 오늘 멋진 아이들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자, 이렇게 요런 금들도 너무 예쁜데 지금 이렇게 자리를 지키고 있네요. 자, 그리고 아, 백호는 언제 봐도 이뻐요. 백호는 언제, 언제 봐도 고급스럽고 멋집니다. 자, 저런 아이들 저렇게 있고요. 자, 요렇게 멋진 아이들 있습니다. 그리고 아, 이 아이는 백화로 지금 한 송이가 꽃이 너무 혼자 외로이 펴 있어요. 이쁘죠? 기선옥 백화가 이렇게 예쁘게 펴 있습니다. 자, 이렇게요. 이런 예쁜 아이들, 멋진 아이들. 자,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마음에 드신 아가들 어, 문자로 주시면 정성껏 또 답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